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진다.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충만하다. 나는 열정과 목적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간다. 나는 특별하고 멋진 사람이다. 나는 오늘도 최선을 다할 것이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것이다. 나는 내가 꿈꾸는 것을 이룰 것이다. 나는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한다. 내가 원하는 것은 내게 온다. 나는 나를 존중한다. 나는 나를 신뢰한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다. 나는 나만의 행복을 찾는다. 나는 내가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긴다. 나는 행복할 자격이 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성공할 수 있다. 나는 내가 가진 잠재력을 믿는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에 감사한다. 나는 나의 능력을 존경하며 늘 내가 가진 잠재력을 충족시킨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자격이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행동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선택한다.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자격이 있다. 나는 나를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할 것이다. 나는 내가 가진 것을 충분히 활용할 것이다. 나는 내가 선택하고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비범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어떤 일을 하든 결단성이 있고 끝까지 밀어붙이며 열정을 발휘한다. 나는 나를 믿는다.